안녕하세요, 귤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곧 큰 상승할 주식보다 더 좋은 꿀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의 투자 준비 시간을 확 줄여줄 기능입니다. 귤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증권사별로 거의 다 계좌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키움하고 유진투자증권을 거의 주계좌로 쓰고 있는 상태인데, 가장 마지막에 계좌를 텄던 유진투자증권 이 엠티에스, 이 챔피언에서 정말 좋은 기능이 나왔어요. 제가 일전에도 엠티에스 기능 소개 영상 나무 어플이었죠. 그때는 어, 올렸던 적이 있는데, 그때는 그 기능이 어, 자동 매수 매도 기능이었고, 사실 그 기능은 모든 증권사가 있는 기능이에요. 나무 어플에서만 있는 기능이 아니고. 근데 이번 소개시켜드릴 꿀 기능은 아마 제가 쓴 증권사 중에서는 아직 없는 기능일 거예요. 쏙쏙 투자 친구, 여기에서 쏙쏙 멤버십에 있는 기능인데, 나온 지는 좀 한 달 전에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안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런데 일단 월 구독료가 뭐 삼천 원밖에 안 해서 어, 체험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구독해보려고 했는데, 어이구, 구독 일 년 무료입니다. 이게 십이월 안에만 구독하면 일 년 무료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장 구독을 해서 오늘로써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그리고 직접 써보니 몇몇 기능은 우리 귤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공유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좋았던 기능만 먼저 소개시켜 드리자면, 우선 첫 번째 여기 섹터 전광판, 여기에서 우리는 주식시장 개장 후에 바로 당일 주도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오늘 같은 경우에 초전도체, 지금 상승률 기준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초전도체 주식이 가장 많이 주도를 했고, 자 두 번째 리튬, 그리고 뭐 건설기계 순으로 오늘 주도주가 나왔네요. 이 기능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네이버 증권에서 당일 테마 주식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곤 했었는데, 어, 네이버 증권보다는 이 쏙쏙 섹터 전광판이 가독성이 좀 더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. 그리고 섹터 일기, 이거는 일기 말 그대로 옛날에 있었던 거, 어, 섹터들, 어떤 섹터들이 과거에 주도했냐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테마 사이클 같은 거 체크하기 편한 기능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일 좋았던 기능, 이 특징주와 차트 스캐너. 이 특징주는 자, 이 실시간으로 급등락하고 있는 주식들 사유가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우리 투자 시간을 확 줄여줄 기능입니다. 이렇게 바로바로 핵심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 이 기능 정말 좋죠? 그리고 차트 스캐너, 우리가 이렇게 주식을 검색하고 그 주식에 특정 이벤트가 있었던 것을 날짜와 그리고 이벤트 사유 이렇게 알려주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시간 절약이 되겠죠. 그 외에도 쏙쏙 멤버십 기능이 좋은 게 많습니다. 아직 그런데 제가 피부에 와닿는 기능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섹터 전광판, 섹터 일기, 특징주, 차트 스캐너, 그러고 보니 앞에 다 포진되어 있네. 자, 이 기능들이 좋았고, 이 기능이 만약 유료 기능이었다면 저만 체험해보고 끝냈을 텐데 십이월 달까지만 가입만 한다면 일 년 동안 구독이 무료이기 때문에 안 해볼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귤 시청자분들 좋은 기능 많이 한번 체험해보시고 투자 시간 절약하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올해까지 곧 큰 상승이 나올 종목 백 퍼센트 승률 유지하기 위해서 또 좋은 종목 선별 중에 있으니까 스물 번째 종목이 될 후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